안녕하세요. 분당청솔학원의 윤실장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이제 삼월 모의고사를 보고 오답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고 다음 시험을 위해서 대비를 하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자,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월 달에 보면은 보통 고삼 재학생 같은 경우는 교육청 모의고사를 한번 봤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분당청솔 재원생, 흔히 말하는 졸업생, 엔수생 같은 경우는 교육청 모의고사는 한번 편하게 한번 볼 수가 있죠. 성적 처리가 되진 않고. 대신에 이제 저희는 이투스 전국연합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흔히 말하는 사설 모의고사와 어떤 비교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문제 난이도가 어떻고 저쩌고 이제 그런 부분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보통 고삼 학생들이랑 졸업생들이 보는 모의고사의 그 응시 집단이랑 대상이 좀 다르죠. 그 얘기는 뭐냐면 보통 고삼의 재학생들이 보는 교육청 모의고사는 그 졸업생들, 엔수생들이 껴있지가 않고요. 고삼들만 이렇게 보는 거죠. 재학생들끼리만. 근데 흔히 말하는 사설 모의고사, 저희 학원에서 보는 이투스 전국연합 모의고사는 그 졸업생들이 이제 응시를 하게 되죠. 근데 보통 학생들이 보면은 삼월 성적이 모의고사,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음, 수능까지 간다. 성적이 오를까? 아니야, 이대로 계속 갈 거야. 그런 썰도 있잖아요. 삼월 학평 성적이 곧 수능 성적이다. 물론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응시 집단이랑 대상이 좀 다른 부분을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어, 보통 재학생이랑 졸업생이 같이 볼 수 있는 모의평가는 일 년에 두 번이 있죠. 어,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유월 평가원과 구월 평가원, 그 다음 이제 수능 시험이 있는데 실제 응시 인원에 좀 비교를 해보면서, 어, 재학생과 졸업생 간의 어떤 응시 인원과 그 대상에 따른 모의고사 차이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이 표를 지금 하나 이제 준비를 해놨는데, 최근 삼 년 동안에 보면은 그 모의평가랑 수능의 실제 응시 인원의 차이를 이제 보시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면 이제 작년이 되겠죠. 지금 현재 우리 졸업생들, 엔수생들이 작년 고삼 때가 되겠는데, 이십 학년도, 십구 학년도까지 제가 넣어놓은 이-, 이유는 삼 개년 동안의 어떤 자료를 보셔야지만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다는 그런 판단하에 넣어놓은 겁니다.
작년에 유월 모평 때 보면은 재학생들이 비율이 팔십오 점 구 퍼센트였고 작년 육평 때 졸업생들은 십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자, 삼 개년 동안 보더라도 이천이십 학년도에도 거의 재학생과 졸업생의 비율은 거의 동일하게 가고 있고요. 그러면 구월 모평이 되면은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작년 같은 기준으로 보면은 재학생의 숫자는 조금 줄게 됩니다. 팔십이 점 구 퍼센트로 약간 감소를 하게 되고 대신에 졸업생들, 엔수생들은 조금 비율이 늘어나죠. 그러니까 유월보다는 구월 학생들이 조금 더 많이 본다는 얘기예요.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어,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반수를 하고 육 평 때는 시험을 보지 않고 구 평 때 한번 시험을 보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년 동안 보더라도 재학생의 숫자는 구 평으로 갈수록 조금씩 감소를 하고 있고 졸업생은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성적이나 구월 성적이나 수능 성적이랑 바로 직결이 되지 않는 거는 이 다음 수치를 보시면은 바로 나올 겁니다. 자, 어떻게 되죠? 재학생은 실제 유월 모평 때 약 팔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던 인원의 비율이 실제 수능 때 가면 칠십 퍼센트로 확 감소가 되고요. 작년 기준이고요. 졸업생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되다가 수능 때 보면은 이십구 퍼센트로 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삼 개년 동안의 수치를 보더라도 이천이십 학년도에도 칠십일 점 칠, 이십팔 점 삼, 칠십오 점 사, 이십사 점 육. 자, 그러니까 유월, 구월에 재학생들, 고삼들이 모의평가를 보고 또 교육청 모의고사를 보고 본인의 결과를 속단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재학생들의 숫자도 응시인원이 감소를 하게 되고 실제 수능에서는 안 보이던 그런 졸업생들, 그게 이제 윗단을 차지하는 졸업생이든 하위권을 차지하는 졸업생이든지 간에 이 졸업생들의 숫자가 확 늘어나기 때문에 삼월 달에 모의고사 성적, 유월에 모의고사 성적, 구월에 모의고사 성적, 어떤 객관적인 본인의 위치를 판단할 수 있겠지만 그 결과가 수능 점수와 직결된다는 그런 얘기는 사실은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반 학생들도 고삼 때 보면은 이런 친구들 되게 많아요. 유월, 구월 성적은 괜찮았는데, 음, 유월, 구월 성적 괜찮은데 수능 때 저는 수능을 못 봤어요 라고 이제 하소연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고삼 학생들이 수능을 못 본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졸업생들이 인원수가 늘어나면서 졸업생들 중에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학생들이 수능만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고삼들의 성적이 조금 밀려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수능까지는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은 제가 전편에 올려드렸던 그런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 시험 자체에 대한 어떤 복기를 하시고 오답 분석이랑 다음 시험을 대비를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모의고사 결과만을 가지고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자료를 보시면 더욱더 마음을 잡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삼 학생들은 끝까지 수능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특히 졸업생, N수하는 친구들도 이런 부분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수능까지 절대 어떤 섣부른 판단이라 본인에게 유불리를 빨리 속단해서 시험의 자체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어떤 감정적인 에너지를 낭비하거나 소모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멘탈이랑 수험생들로서의 어떤 뭐 나의 자세, 태도에 되게, 되게 많이 궁금들 하시는데, 제가 조금 좀 강한 팩폭을 한번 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지금 사월달 딱 날이 접어들기 때문에 막 밖에 꽃도 피고 날씨도 따뜻하고 좀 싱숭생숭 그런 학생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좀 여러분들 정신자세 좀 다시 가다듬고 다시 학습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분당청솔의 윤실장이었습니다. 다음번에 조금 더 좋은 영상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